안녕하세요, 꿀정보입니다. 오늘은 휴대용 보조배터리 추천 꿀 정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나에게 맞는 제품이 어떤 건지 고르는 법, 특징, 장점 등을 빠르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여러 판매처 행사로 제가 알아본 곳이 가격 혜택과 할인 정보로 더 알뜰하고 싸게 사는 법이 있는데요. 이번 기회에 빠르게 선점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워크 미니 보조배터리 디비엘 사천오백 엘이라는 제품은 아이폰용과 갤럭시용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. 디비엘 사천오백 엘 팔 핀용은 아이폰, 디비엘 사천오백 씨씨 타입은 갤럭시용입니다. 배터리 용량은 사천오백 마이며 무게는 구십칠 지으로 진짜 가벼웠어요. 아이폰 십사 프로맥스는 사천삼백이십삼 마, 아이폰 십사 프로는 삼천이백 마로 일 번은 충분히 완충되는 용량입니다. 보조 배터리를 충전 케이블은 C타입이고 유에스비 타입의 충전기 헤드가 필요합니다. 정격 출력 전압이 디씨 오버 일 점 오입니다. 아이폰 타입과 갤럭시 C타입용으로 구분지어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케이블 타입을 잘 보고 구매하셔야 합니다. 전면부에 보조 배터리 잔량이 표기가 되며 세 개의 불이 뜨면 완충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. 십 분 정도 꽂아뒀을 때 아이폰 십사 프로 기준 사십일 퍼센트에서 사십육 퍼센트로 오 퍼센트 정도 충전되었어요. 케이블이 일체화되어 있다 보니 케이블과 손이 꼬일 일이 없고 꽂아둔 상태로 아우터 주머니에 넣어둬도 전혀 불편하지 않더라고요. 색상은 흰색, 핑크, 민트, 블랙 총 네 가지입니다. 여행, 캠핑, 출장 시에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. 사용법도 간단해 보호캡만 열어주면 바로 꽂아서 사용할 수 있다. 엘이디는 총 세 개의 점으로 충전량을 표시해주고 아이폰 십삼 미니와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아이워크 보조 배터리의 장점 중 하나가 배터리를 충전하면서 폰을 충전할 수 있는 것인데요. 일반 보조 배터리는 충전 중에 다른 기기를 충전할 수 없지만 이 제품만의 특별 회로나 부품을 사용하여 동시 충전이 가능합니다. 여러 제품을 비교해 보시고 내가 사용할 환경에는 어떤 것이 좋은 선택인지 결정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더 좋은 판매처가 있으면 바로 수정하여 업데이트하겠습니다. 위 영상의 휴대용 보조 배터리 추천 꿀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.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